철망에 낀 건 다름 아닌 참새.
가빈아, 이리 와봐. 빨리 와, 빨리. 그래, 가빈아.
참새를 뭐하러 잡으려고?
아니, 그냥 잡혔어, 내 손에.
그냥?
잡아, 잡아. 잡아줘. 줘, 줘, 줘. 줘, 줘. 나 줘, 나 줘. 나 주라고. 나 주라고. 아, 세상에.
어떻게 잡?
어떡해, 어떡해. 아, 잘 잡아야지.
아, 참새를 뭐하러 잡어?
아, 그냥 잡았어. 잡히니까. 아, 진짜.
참새를 왜 이렇게 좋아해요?
뭘?
아니, 잡혔어, 그냥. 끼어있는 거를.
아, 끼어있는 걸?
그래, 나무 사이에. 아, 진짜. 얘를 보여주면 좋잖아.
번지수 잘못 찾은 참새 탓에 양근 씨도 닭장 주인들도 혼이 쏙 빠졌다. 그날 오후 안주인이 모처럼 여유를 만끽하는 사이 부엌은 일일 주방장 양근 씨가 맡았다.
지금 두 번째 시도입니다, 지금.
그런데 아빠 곁에 딱 붙어선 아이들. 아무래도 흔히 볼 수 있는 풍경은 아닌 것 같다.
아빠가 지금 몇 번째 하는 거냐?
한 5번째?
아니야, 한 네 번째 됐지. 그때 맨 처음에 제육볶음이랑 부대찌개랑
저는 보면서 그대로 하려고 해요.
아니, 뭐 컨닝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네.
햄 위치랑 다 똑같아.
햄 위치랑 저거 사진 찍은 거랑 완전 똑같아. 저대로 해, 저대로. 이런 걸.
좋아, 위치가 마음에 들어.
에이, 만들어지고 있어.
형식미를 추구하는 초보 요리사. 과연 결과물은 어떨지.
오,
폼 나는데.
좀 줄여야 되지.
이제 좀 뜨거워요.
여보, 간 한번 봐봐.
잠깐 내가 볼게, 내가 볼게.
싱겁나?
아니, 괜찮아. 지금 끓이면 되는데 매워 너무.
저 먹어볼래요. 아, 그만 좀 먹고.
그만 좀 드시고 해야지.
그만 좀 드시고.
혼나야 돼 좀.
너 한 번 아빠한테 존댓말 안 해가지고 혼났잖아, 어른들한테.